네, 반갑습니다. 오늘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 또 여러분들이 손에 꼽히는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특별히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아마 책에도 적어놓고 곳곳에 새겨놓은 청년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말씀을 6절에서 10절 보면 굉장히 많이 반복해요. 그렇죠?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며 계속 반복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지금 누구에게 하고 계시냐면 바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는 우리의 기억 속에 굉장히 강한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굉장히 믿음이 신실한 사람. 모세가 가나안 정탐꾼을 보낸 그 12명 중에 한 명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12명 중에 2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야, 이 땅 우리가 점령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이기 때문에 정복할 수 있어 라고 말했던 그 두 사람 중에 하나가 여호수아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여호수아를 향하여서 지금 하나님이 계속 반복해서 너 강하고 담대해야 돼. 놀라지 마. 두려워하지 마. 계속 이야기를 하고 계셔요. 여러분, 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담대했던 여호수아도 지금 떨고 있는 겁니다. 막 두려워서 떨고 있어요. 떨고 있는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진정시키려고 애쓰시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하냐면 1장 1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지도자로 세워놓고 지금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2대 지도자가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지도자 자체가 되는, 한 민족의 리더가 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엄중한데 무거운 임무인데, 여러분, 그 앞에 있었던 일대 지도자가 너무 큰 사람인 겁니다. 모세예요. 우리가 너무 잘 알듯이 민수기 34장 10절에 보면 이렇게 모세를 표현해 놓잖아요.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러분, 보통 일대 지도자가 아니라 신민수기에 야, 모세 같은 선지자 못 일어날 거야. 야, 내가 나와 대면했고 아는 자, 야, 라고 할 만큼 하나님이 인정했고 대단한 사람이 모세였어요. 일대 지도자. 근데 여러분, 그 큰 지도자 다음에 이어지는 2대 지도자란 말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부담되겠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어떤 일을 해보거나 어떤 업무를 맡아보면 그 전임 업무자가 일을 너무 잘했던 사람이면 알게 모르게 비교당하잖아요. 아, 우리 전임은 참 잘했는데. 이 말 한마디가 막 가슴에 콕콕콕 박히잖아요. 여러분, 여호수아도 그랬을 것 같아요. 너무 큰, 이스라엘에게는 너무 큰 존재였던 모세가 죽고 나서 이제 그 큰 빈자리를 여호수아가 채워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게다가 여러분, 이제껏 모세 곁에서 여호수아가 함께하면서 보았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짐상인지 보았잖아요. 혀를 내두를 만큼. 그러니까 조금만 마음에 안 맞으면 애굽에 돌아가겠다고 막 투정 부립니다. 원망합니다. 모세가 십계명 가지고 간 사이에 그거 잠깐 못 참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합니다. 또 먹을 것 없다고 물이 없어서 목이 탈 때에 모세를 원망하면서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여러분, 또 거짓말 얼마 잘합니까? 야, 모세, 진짜 우리가 애굽에서만 안 나왔어도 빵 굽는 거기에서 말이야, 잘 먹고 잘 살았을 텐데 우리 이게 뭐냐. 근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여가지고 잘 먹지도 못했잖아요. 쉬는 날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망 그 자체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도 지금 안 들어갔습니다. 가나안을 들어가기 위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복 전쟁을 해야 돼요. 이 사람들 데리고. 자기는 모세만큼 위대한 사람도 아니고요. 또 자기를 모세처럼 자신이 모세에게 했던 것처럼 자신을 받들어줄 백성들도 없습니다. 한 발짝 내딛기가 힘들었겠죠. 두려웠을 거예요. 하나님, 내가 능력도 안 되죠. 또 나를 도와줄 사람도 사실 안 보이죠. 하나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내가 어떻게 가나안 정복을 합니까? 너무 무섭습니다. 막 벌벌벌 떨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여호수아, 강하고 담대해. 모세하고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하고 함께 있을 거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처음 모세에게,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 여러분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단순히 땅으로서의 가나안 땅의 의미가 아니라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야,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 내가 들어가게 할 거야 라고 선언하신 땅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줄 거야 라고 약속하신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선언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은 100%. 너무 잘 맞추겠나요? 혜진? 100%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는 가나안 땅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이 어떠냐, 여호수아의 능력이 어떠냐에 의해서 들어간 땅이 아니에요. 이때까지 광야를 걸어왔던 그 순간도 그랬지만 가나안의 정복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지 않으시느냐. 여러분, 그 땅을 주실 거라고 믿고 밟으면 그들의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해요. 야, 내가 너와 함께하면 그 땅 너희 땅이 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여호수아, 걱정하지 마. 네 능력 괜찮아. 부족해도 괜찮아. 모세만큼 크지 않아도 그 빈자리 내가 채워줄 거야. 여러분, 오늘 여러분 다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앉아 계시죠? 오늘 내가 회장되면 어떻게 하지? 아, 오늘 내가 부회장 되면 어떡하냐? 아, 누가 나 추천해가지고 시키면 어떻게 하냐? 아, 이제 혜련 자매, 우리 또 의연 형제, 세희 자매, 혜진 자매처럼 잘할 자신이 없는데, 아씨, 내가 지금 이런 상황에 내가 교회 리더로 세워줘도 될까? 과연 청년들이 나라는 사람을 믿고 따라와 줄까? 아, 나 좀 바쁠 것 같은데 할 수 있을까? 아마 여러 가지 생각들이 아마 뒤죽박죽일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요, 어떤 사람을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우셨냐면요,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여호수아를 세우셨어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떨고 있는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세우셨어요. 여러분, 여호수아만 그러셨습니까? 모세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렇죠? 여러분, 모세에게 하나님이 처음 모세를 만났을 때에 야, 네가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 구해야 해 한다고 할 때에 모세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이거 뭐예요? 아, 안 되는데요. 이거잖아요. 어? 내가 어떻게 해요? 내가 어떻게 해요? 저 말도 못해요. 그렇잖아요. 그냥 핑계댄 게 아니었을 거예요. 진짜 모세가 말을 좀 잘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자기가 봤을 때 진짜 이 한 민족을 이끌 사람이면 카리스마 있는 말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는 말도 못해요. 그런 내가 어떻게 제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냅니까? 그런 모세를 선택하셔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셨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탁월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습니까? 아니에요.
자꾸 뒤로 물러섰던 모세, 두려워 떨고 있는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 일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십니까? 믿으셔요? 그러면 그분의 능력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그분의 능력은 모세 때도 그랬고 여호수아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갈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는 변치 않으시고 여호와의 능력은 변치 않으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작은 나지만 부족한 나지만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그 일을 믿으십시오. 모세와 함께 하셔서 일하셨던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하셔서 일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담대하게 한 발짝을 떼십시오. 여러분, 우리는요, 자꾸 내 능력에 집중하고요, 내 환경에 집중해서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아니라고만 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나는 하나님 믿거든요. 근데 하나님 부르시면, 근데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선배들을 봐보세요. 이때까지 사역을 했던 임원들을 봐보세요. 여러분, 우리 청년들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런데 막 어마어마하게 이 땅을 뒤집고 그랬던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너무나 우리 평범하게 이야기하고 울고 웃던 그런 언니 오빠들이에요. 근데 그들을 사용하셔서 지금까지 청년대학부가 이어져 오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다른 교회에는 청년대학부가 없어요. 아세요, 여러분? 진짜 큰 교회인데 청년대학부가 없어요. 주일학교가 사라진다고 하죠. 여러분, 진짜 다른 교회 가보세요. 주일학교가 사라져요. 근데 여러분, 청년대학부가 왜 지금까지 남아있습니까? 부족하다고 했던 그 선배들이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회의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렇죠? 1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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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2021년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요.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셔요. 야, 회장 되는 거 두려워하지 마. 부회장 되는 거 두려워하지 마. 내가 함께 할 건데. 야, 가나안 땅을 줬던 내가 함께 할 건데. 모세와 함께 했던 내가 너와 함께 할 건데. 여호수아와 함께 했던 내가 너와 함께 할 건데.
여러분, 지금 그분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거짓말하신 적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없으셔요. 그렇다면 그 말을 믿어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담대하게 마음을 먹고요, 그 발을 내딛습니다. 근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뭘 해야 되냐면 8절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묵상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 여러분 잘 알 겁니다. 전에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단순히 책을 읽고 뭐 이게 아니라 배고픈 짐승이요, 여러분 먹이를 찾기 위해서 땅바닥에 코를 대고 킁킁거리는 거, 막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먹이를 찾아 헤매고 있는 짐승의 모습이 묵상이라는 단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배고픈 짐승처럼 킁킁거리며 말씀을 갈급해야 한다는 소리예요. 여호수아, 너에게 그게 필요하고 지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묵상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야 네가 이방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거야. 왜 그 이야기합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할 것들이 많아요. 이방 종교들이 엄청나요. 가나안 전쟁을 계속 해감에도 불구하고 그 주위에 보이는 이방 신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일을 해나가면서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그렇죠? 여러분, 사역을 하면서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죽을 것 같이 힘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정복 전쟁이었지만 그들을 영적으로 육적으로 공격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공격하는 영적인 육적인 공격에 방패막이 되는 것은 말씀입니다. 혹 누가 뽑힐지 모르겠습니다. 누가 세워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회장, 부회장, 서기, 회계로 세워지는 청년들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냥 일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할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냥 일만 진행해가는 사람이 아니라 청년들이 보고 있는 그 자리에서, 그 보고 있지 않은 그 자리에서 주의 뜻이 무엇인지 킁킁거리면서 배고파하는 자가 되어야 해요.
그런 자에게 뭘 약속하십니까? 7절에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또 8절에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형통하다는 말이지. 부자 된다는 소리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나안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실패했죠? 이걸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사사기가 무슨 내용입니까? 우리 묵상하고 있는 사사기가 이걸 잃어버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름만 이스라엘이지 가나안 백성과 똑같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잖아요. 여러분, 이제 세워질 회장과 부회장, 서기 회계는 막중한 사명감이 있어요. 어떤? 이 청년대학부가 다른 세대가 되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이 중심을 잡고 주의 말씀을 구하고 주의 뜻을 구하고 한 해 동안 이끌어 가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떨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시켜놓고요, 놔두시지 않는다니까요. 그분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셔요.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여러분, 그리고 임원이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혜련자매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청년들이 임원에 대해서 너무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청년들이 임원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기억나시죠? 임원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사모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은혜를 알았으면 좋겠고, 그 은혜를 좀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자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를 가장 잘 목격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딥니까? 맨 앞자리예요. 맨 앞자리. 맨 앞자리에서 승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자리가 맨 앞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회장의 자리, 부회장의 자리, 서기 회계의 자리입니다. 그 큰 은혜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회장, 부회장으로 뽑혔다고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싶으셔서 하는 거예요. 그 사람으로 선택되신 겁니다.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